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 영상뉴스입니다. 안양시가 국토부에서 발표한 경부선 철도 지하화 선도사업 선정 대상지에서 제외됐습니다. 이에 최대호 안양시장은 철도 지하화 미선정에 따른 긴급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이 이십 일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철도 지하화 선도사업 선정 대상지에서 안양시가 배제된 것에 유감스럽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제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철도 지하화 선도사업 선정 대상지에서 안양시를 관통하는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이 빠진 것은 한마디로 충격입니다. 대단히 유감스럽습니다.
앞서 지난 십구 일 정부는 지역 건설 경기 보완 방안을 발표함과 동시에 부산, 대전, 안산 지역을 선도 대상 사업으로 선정하고 철도 지하화를 우선 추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최 시장은 이천십이 년 경부선 지하화 기본구상 용역 착수, 이천십사 년 기본 구상 용역 최종 보고회 개최, 이천십육 년 용역 보고서 국토부 제출 등 안양시가 철도 지하화 사업을 전국 최초로 제안해 공약으로 내걸고 십사 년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왔다고 전했습니다.
철도 지하화 사업을 최초로 제안한 것은 안양시입니다. 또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제가 안양시장에 출마하면서 내건 공약사업이었고 일각에서는 포퓰리즘 공약이라고 비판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고 십사 년 동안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지난해 일월 국회에서 통과된 철도 지하화 및 철도부지 통합개발에 관한 특별법에는 특히 안양시의 경부선 지하화 기본구상 용역 결과가 상당 부분 반영되었기에 안양시가 한 발 앞설 것이라 생각했지만 선도 사업에서 배제되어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안양시를 남부로 관통하고 있는 경부선을 지하화하는 것은 미래 세대를 위해서, 안양시의 구-, 균형 발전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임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부분입니다.
최 시장은 이번 선도사업 선정 대상지에서 빠졌지만 그럼에도 안양시는 경부선 철도 지하화 사업을 멈추지 않고 계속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밝히며 국토부에 다시 한번 숙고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 지치지 않는 파워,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 이런 도시 어디냐고? 기억해. 내 최고의 선택, 평택.